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합심기도의 3요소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천국 열쇠를 주실 때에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를 이 고린도전서 1장 10절의 말씀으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합심기도의 3요소 했으니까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같은 뜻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말씀하고 있지만 저는 조금 거꾸로 올라가기를 원해요. 먼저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이 뭔가 하면 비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고 소원케 하신 그 뜻요. 그 뜻을 우리는 같이 품을 때 그 일들을 온전히 한 방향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은요, 여러 가지의 재능과 기능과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지체여서 이 손이 하는 일은요, 오른손과 왼손도 다릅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과 왼손이 하는 일이 다르다고요. 마찬가지로 손이 다른 것처럼 발의 기능도 다릅니다. 그런데 손과 발의 기능은 목적을 한 곳으로 향하고 있는 거죠. 제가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텔로스라는 그 단어를 쓴 것처럼 말이죠. 방향은 하나예요. 그 방향을 하나로 가져갈 때 가정이 되었던 교회가 되었던 온전한 하나님의 뜻, 천국 열쇠를 제대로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다니엘이가 뜻을 정할 때의 모습도 이것과 같습니다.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잠시 봅니다. 읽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 속에서는 다니엘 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른 뜻을 정하는가에 따라서 그 이스라엘의 미래가 결정되었었어요. 한 사람 개인의 모습이긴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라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방향을 잡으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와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뜻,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뜻을 잡아야 돼요. 내 개인의 욕심과 생각이 아니란 말이죠.
두 번째로는 어떤 것인가? 같은 마음입니다. 이 같은 마음은 믿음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0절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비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소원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내 마음 안에서 그 소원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누군가가 네가 무엇을 가지고 그 비전을, 그 소원을 이룬다고 장담할 수 있느냐라고 물을 때 나는 이것을 가지고 그 근거를 삼는다로 제시할 수 있는 증거 말입니다. 그게 뭔가 하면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은 어디로부터 출발되는가? 우리 안에서 출발되어지지만 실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가운데 주어진 선물이고, 또 그 하나님을 향하여 갖는 마음이에요. 내 환경과 여건과 조건을 바라보면 그 여건과 환경과 조건은 그걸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묻습니다. 당신 무슨 백으로 무슨 근거로 그 일을 감당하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계시다고 이야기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이 천국 열쇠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 이겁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할 수 있겠냐 이겁니다. 우리 안에 같은 소망과 같은 비전이 없는데, 같은 소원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구할 수 있고 그 소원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냐 이겁니다. 세 번째로는 같은 말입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뒷부분입니다. 읽습니다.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대로 같은 입을 가져야 됩니다. 같은 말을 가져야 됩니다. 똑같은 말을 해도 여기서는 불평불만을 쏟아내고 여기서는 뭐 어떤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면 이게 충돌하게 되어요. 같은 뜻을 품었습니까? 그러면 그 같은 뜻의 근거가 지금 환경과 여건과 조건으로는 되어지지 않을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이 믿음을 가지고 같은 소망을 가지고 같은 말을 내뱉어 나가는 거예요. 특별히 이 말은 어디를 향하는가? 그 방향성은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라요.
그리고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으로 출발된 믿음의 말을 하나님을 향하여 쏟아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 전능하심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소원 성취 가운데, 형통의 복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을 하나님 앞에 행하여 가는 거예요. 이 문이 지금 열려 있다 이겁니다. 이 문이 열려 있고 이 열린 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셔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 안에 두시고 한 마음과 한 말로 이 일을 감당하라 명하시는 겁니다. 이 주인공이 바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놀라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